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가 얘기했지, 탄피 배출 시스템 총 산다고 생방송으로 보여드렸던 그것이 드디어 왔어요. 짜잔, 레어암즈 에이알 십오. 그래서 이거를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 에어소프트건에 좀 관심이 많은 크리에이터 한 명을 초대했습니다. 바로 왕쿤 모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동안 뭐했니?
그동안 뭐 열심히 게임하고 놀고.
아, 그랬어?
<laughs>
어, 열심히 게임하면서 놀았대요. 복귀는 안 하고 뭐 하는지. 어.
아, 근데 아 이거 빨리 보고 싶어요, 형님.
<laughs> 빨리 보고 싶어?
예.
여러분들 빨리 보고 싶죠? 일단은 시작부터 이 케이스부터 남다릅니다. 이게 제가 산 게 아니에요. 건 캐리어처럼 나옵니다. 진짜 이거부터 신경 쓴 게 느껴져. 아, 진짜 기가 막혀. 자, 그리고 딱 열면은, 자, 와, 봤지?
이게 먼저 보죠. 와. 와.
얼마, 얼마, 얼마 같아 이거 가격?
<laughs> 이 정도 퀄리티면 백만 원 그냥 넘을 것 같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무려 이백십오만 원이에요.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레어암즈 에이알 십오 모델입니다. 거의 가스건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가스건의 탄피 배출은 진짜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탄피 배출을 그 볼트 액션용으로는 봤는데, 에어 코킹용으로는 봤는데 가스 배출은 처음 보는 거야.
아, 에어 코킹. 어. 아, 자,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엠포, 엠포 베이스에, 예, 그냥, 그냥 그런 모델이고, M-LOK 레일 들어가 있고, 안에 각인, 콜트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에 전부 다 각인이 되어 있고, 지금 탄창부터 이 안이 보여.
어, 그러네.
이 안이 보이게 돼 있어. 그래서 안에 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한 거야. 근데 요게 이제 탄피 배출 시스템이다 보니까 좀 뭔가 되게 많아요, 부속품이.
뭐, 뭐야? <laughs>
일단은 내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요게 원래 씨오투 캡슐을 사용하는 총이야.
뭐야?
근데 요거를 사용하면 가스로도 쓸 수가 있게끔 해놨습니다.
아,
그 우리 일반적인 그 충전가스식.
어댑터.
만약 원한다면은 캡슐, 씨오투 캡슐 넣어가지고 쓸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음.
요거 탄피, 이게 플라스틱이야.
와우. 플라스틱? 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게 삼십 발 들어있네요. 옵션을 추가하면은 플라스틱이 아니라 진짜 쇠로 되어 있는 어, 스틸 재질의 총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쇠로 돼 있는?
탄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샀지.
샀겠죠?
당연히 샀지. 어.
<laughs> 안 샀을 리 없지.
어. 자, 이거는 탄피 바지고요. 자, 쇠로 된, 아, 이거?
어, 약간, 약간, 약간 트라우마 올라왔어. 탄피 맛이.
탄피 바지. 여러분 군대 가면은 예, 여기에 이렇게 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 중에 한 발이라도 없어져 봐. 그냥 집에 못 가는 거야. 아, 집이 아니죠? 예, 집, 어, 집은.
집이 뭐예요? 집은 원래 못 가고.
어, 집은 원래 못 가는 거고.
<laughs>
아니야! 막사가 곧 나의 집이지. 그렇잖아.
오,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럴 수 있는데, 형 막사가 집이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치, 그치. 어. 음, 아니, 진짜, 지, 진짜 지옥 같았다, 진짜.
진행하시죠. <laughs> 와, 근데 이게 때깔이 다르다.
이게 바로 이제 스틸. 플라스틱이랑 메탈이랑 차이가 너무 커.
너무 심하다.
플라스틱은 그냥 진짜 플라스틱 느낌이고, 스틸은 이거 봐, 소리도 나.
예. 그러네.
어, 탄창, 예, 여분 탄창인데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탄창을 하나 더 주문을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여분 탄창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한창 여러 개 있어요.
탄창에다가 이제 진짜 총을 한 발씩 넣는 거야. 하나씩 한 발씩 장전하는 거지.
그럼 진짜로 한 삼십 발밖에 안 들어가겠네.
삼십 발 딱 들어가.
와.
삼십 발 이상 안 들어가고요. 엄청나게 리얼리티를 중시했다. 진짜.
진짜 총이에요, 그냥.
어, 진짜 총 같아.
진짜 총도 그렇게 하잖아요.
어, 맞아.
삼십 발 발 근데 나 이거 궁금한 게, 그러면 이 비비탄은 어디 들어가?
한 발씩 한 발씩. 비비탄 요 앞에.
요, 아, 여기 안에?
어, 요 앞에, 요 앞에다가 한 발씩 꽂아 넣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삼십 발을 쏘려면 삼십 개를 꽂아 넣어서 삼십 발을 하나씩 하나씩 다 넣어야 돼.
어, 그게 간지지. 아, 그게 간지 아니야?
근데 멋있긴 하다.
어, 멋있잖아. 약간 던파로 따지면은 약간 좀 스핏파이어 같은 느낌인 거지.
멋있다. <laughs> 이거 한 탄창 쏘고서 현타 좀 심하게 올 것 같긴 한데.
어? 좀 그렇기는 해요.
또 쏠라면 또 내가 이거 넣어가지고 또
맞아. 거기에다가 이제 총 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탄피가 무지하게 멀리 나가요. <laughs> 휙, 진짜 이렇게 나가니까 탄피를 또 다 주워와야 돼.
멀리 나가요 이게?
이, 이 탄피 바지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에이, 멀리 나가봤자 얼마나 나가겠어요?
진짜 제가 조만간 보여드릴게요. 진짜 보여드림.
네.
아이언 사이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요.
없네요.
누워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손으로 올리고 요 앞은 누르면은 평 하고 나와요.
오! 와, 이씨, 나 이거 처음 봤다.
어, 기가 막혀.
<laughs> 오, 아니, 나 없는 줄 알았어요. 이게 완전 피카티니 레일로 돼 있어가지고 나 그냥 레일인 줄 알았는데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일체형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숨어 있어 좀.
핸드가드에 아예 딱 붙어있네.
누르면은, 누르면은 뿅 하고 나오는 거야. 야, 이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어.
가스건이기 때문에 노리쇠 후퇴, 전진, 그 정도 충분히 야, 다 되고요.
아, 이거지.
이게, 이게 또, 예.
이거야.
원래 가스건 탄창은 가스가 어디에서 충전돼?
원래 탄창에 있죠.
원래 탄창에 충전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는 총에 직접 충전을 합니다.
어디, 어디로 들어가요, 그럼?
바로 손잡이, 손잡이.
아, 권총 손잡이에
예, 구멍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가스를 충전하거나 아니면 씨오투 캡슐을 넣어가지고 사용을 해야 돼요. 솔직히 가격은 좀 창렬이야. 가스건 탄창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이거 스프링.
스프링 넣어놓은.
근데 이거 가격이 어, 예, 에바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육만 원은 좀 너무한데?
이거 육만 원에 에바예요.
음.
예, 이거 에바인 것 같아요, 가격이. 아, 물론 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건샵은 아니니까 모를 수 있는데 그래도 요 가격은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예, 맞아. 약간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씨오투 캡슐이에요.
조그맣다.
어, 조금만 해. 이게 십이 그램. 이거 하나면은 두 탄창 정도 쓸 수 있어.
생각보다 많이 안 쓰네요.
어, 생각보다 많이 못 써요.
<laughs>
탄창 두 개. 한 육십 발 쏠 수 있는 용량이라서, 어, 아, 빠르게 교체가 안 돼.
교체할 때는 빠르게 교체할 수가 있어요?
육, 어, 육각 렌치로 여기에 넣어가지고 돌린 다음에 빼고 요거를 또 집어넣고 또 육각 렌치로 돌려야 돼.
아, 그럼 이제 각 잡고 이렇게 해야 돼요? 게임용으로 쓰지는 못하겠네요.
어, 게임용으로는 불가능해요.
가격도 이거 꽤 나갈 것 같은데.
이게 하나에 한 천이백 원이에요. 아무튼 가성비는 꽝이다. 어, 돈 많으신 분이 하시면은 진짜 만족스럽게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 아, 나 아니고. 아, 전 아닙니다.
<laughs>
전 아니에요. 전 아니에요.
그래요. 이거 노리쇠 이렇게 후퇴 고정 해놓은 다음에 탁 그 차 탄 밀려 들어가는 그거 있죠.
어. 어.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아, 진짜?
되는지.
쌉 가능이지.
응.
오케이, 전진해 볼게요. 어?
오!
어, 잼 걸렸어.
<laughs> 잼까지?
잠깐만. 와, 잼까지 구현한다고?
잼까지 구현한다고?
야, 이건 진짜 물건이네, 물건. 야, 들어갔죠, 여기서? 아, 이게 빨리 해야 되는 것 같아.
와, 이거죠.
봐봐.
아, 그렇죠. 아, 이거야. 아, <laughs> 이거라고.
<laughs> 와우!
<laughs> 와우!
와우! 아, 어, 어, 다 썼나?
받았다.
아, 다 꺼냈네.
와, 다 쓰면은 이게 고정돼 있어요. 알아서.
야, 탄피 주워.
아, 예.
<laughs>
아, 이거 탄피 바지 있어야 되겠네.
그래서 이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네.
예, 예, 탄피 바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일단 파츠를 장착을 한번 해볼까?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잠깐만요. 파츠 바로 가져올게요. 저는 간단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오이에 오이에 쓰리맥.
레전드 이오텍. 뭐죠? 아,
이제 이게, 이게 바로 이제 근본 세팅이죠. 근본 세팅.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가 천국이지.
참고로 요 쓰리맥 요거 요번에 새로 산 거거든요. 기가 막힌다. 봐봐라.
와우!
와.
와우!
<laughs> 자, 수직 손잡이는 못 다는 게 이게 없어요.
미쳤나봐.
이게 규격이 달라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수직 손잡이는 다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규격이 달라요. 네. 음.
그래서 그냥 오늘은 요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죠.
네.
아무튼 지금부터 한번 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Let's go! 여러분, 예, 쏘러 왔는데요. <laughs> 단발로 일단은 영 점부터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글을 쓰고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요번에 나온 저 사격장 시스템이 비비탄이 안 튀어요. 탄알바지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고글은 예, 착용을 안 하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또 너무 덥고 그래가지고.
아, 맞아요.
자, 아무튼 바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발씩 한번 로테이션 하면서 한번 쏴보도록 하죠. 자, 쏴보겠습니다.
와! 오!
<laughs> 뭐야, 쩔지?
<laughs> 와! 와, 뭐야, 이거!
어. 야, 탄피 날아가는 거 봤어 지금?
어, 나 지금 일로 가서, 오, 오, 바로, 와!
야, 한번 쏴봐. 오! 홀리! 오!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작살 안 해.
아니, 연사도 너무 멋있겠다, 그러면.
연사? 연사?
연사?
연사?
탄피 맞을 것 같아요, 잠깐만. <laughs>
여러분, 비비탄을 조심하는 게 아니라 탄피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탄피를 조심해야 돼. 와! 아니, 미쳤다.
야, 반, 근데 작살 난다. 이게 단발로 쏘면 괜찮은데 이게 연발로 쏴서 이게 금방 이게 되게 차가워 지금.
연바로 하면 안 되는구나.
나 연발로, 연발로 갈겼으니까 너도 연발로 한번 갈겨보든가.
연발로?
오.
호호! 아니, 손맛이 있네.
야, 카메라라서 여러분들이 진짜 다 못 느끼실 거예요 지금 이 느낌을. 이 진짜 옆에서 보면은 탄피를 이렇게 쏟아내 막.
그러니까. 단발로 해볼게.
아, 기가 막혔다 그냥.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진짜. 와. 자, 이게 여러분 보면은 이게 지금 저희가 약간 탄이 막 여기에도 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왜 일어나면 이거는 그냥 연발로 아까 제가 그냥 막 갈긴 거, 단발로 쏜 거는 전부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어, 얘네가 연사.
솔직히 탄피 배출 시스템이 저는 이렇게 잘 마...
맞을 거라고는.
어, 난, 나 이렇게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사실 가스건이 잘 이렇게 명중이 좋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보면은 집탄율도 상당히 잘 나와가지고 지금 좀 어, 너무 놀랬고, 총 서른 발이면은 이게 탄창 하나 다 쓴 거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서른 발? 서른 발까지 여기 다 찍혀 있는 거야. 삼십이라고 찍힌 거면은.
와, 십이 번 누구죠?
삼이삼, 삼이육. 아, 이게 내 연발로 갈기다가.
<laughs> 거의 밖에 나갔는데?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는 steel, steel bullet, 예, 스틸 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틸
무게부터 다르고요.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거워.
찰칵 보여주세요. 와!
쏙 들어가요. 쏙 들어가요.
우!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
오, 그러니까요.
힘 좋은데?
와, 근데 탄피 너무 멋있게 날아간다.
아, 어,
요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거 있지.
맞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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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나가요.
어, 영화처럼 이렇게 툭.
영화처럼 트르르.
와, 근데 이 반동도 너무 좋다. 아니, 집탄율이 말이 안 돼요. 지금 가운데 다 박혔어 지금.
와, 작살 나는데?
대충 쐈는데. 와, 너무 멋있다 진짜. 이게 돈값 하네요. 여러분, 탄창에서 탄걸림까지 재현하는 이 클래스. <laughs> 이거 봐, 이거 여기 걸렸어.
아, 탄 걸렸어? <laughs> 아, 급탄 버그.
극탄 버그. 어우.
약간 버그가 있다.
네, 약간 있는데 이게 연사할 때 있는 것 같고 단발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기와 때문에 좀 아쉽기는 합니다.
맞아요, 기화가 좀 있네. 근데 이게, 이게 소형화 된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봐요.
그쵸? 네. 일단 스틸로 된 것도 한번 보러 가보자.
네, 보러 갑시다.
지금 보면은 연사로 그냥 왕훈이 갈겼는데 역시 안쪽이 다 있습니다. 물론 아까 전에 쉐일 버그가 좀 걸려가지고 안에서 탄이 좀 걸리는 게 있었는데 총이 새 거라서 뭐랄까 어, 길이 덜 들었어요.
길이 덜 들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길들여지면은 더 완벽하게 작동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는 지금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 작동성. 이거면은 우리 이 단계 넘어가도 돼. 이거는 충분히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집탄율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근데 이제 단점은 삼십 발에 이 뒤에 있는 걸 다 맞춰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총 쏘는, 어, 챌린지야, 챌린지.
그러네. 진짜 챌린지. 네, 챌린지네.
총 쏘, 잘 쏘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바로 이 차 챌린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let's go!
Go!
이 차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시간에, 시간 내에 예, 쓰러뜨리면 되고요. 총 열두 개의 표적입니다. 우리가 계속 해왔던 방법이니까 예, 여러분 익숙하시죠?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 와, 진짜 힘들어. 다 맞춘 게 어디냐 진짜. 와, 어.
그러게요. 몇 발 남았죠?
다섯 발 남았네요.
와우.
여기에다가 약실이 하나 있는 것까지.
약실까지.
아, 근데 이거 좀 연습하면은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집탄성, 집탄성이 너무 괜찮아.
음.
딱 맞췄을 때 이게 사실 영 점 조정은 안 했거든요. 그런데도 되게 잘 맞아. 깜짝 놀랐어. 딱 실탄 느낌의 총을 쏘고 싶으시면은 진짜 이건 완전 강추. 돈 대신 많이 드는데 있으시면 완전 강추 드립니다. 자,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알 십오 한번 써봤습니다. 레어암스의 에이알 십오 써봤는데, 야, 진짜 와, 나 진짜 최고야.
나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난 너무 리얼해가지고 놀랐는데 너는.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이게 탄피 날아가는 게 그냥 진짜 총이에요.
어. 아.
영화를 뺨치는 수준의 탄피 액션이 그냥 이렇게 이게 아니라 슉 하고 날아가요.
<laughs> 진짜 총 쏘는 느낌이고, 그리고 한 발 한 발 혼신을 다해서 쏘기는 해야 돼요. 왜냐면은 애초에 에어소프트건 탄창 같은 경우에는 백 발 이상씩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딱 삼십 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일발 필중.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좀 연습을 해가지고 좀 총을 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 가능은 한데 가장 문제는 탄피다.
충분히 가능하죠. 예.
다 하고 이제 탄피 주워야 되다 이제. <laughs> 촬영 시간은 짧은데 탄피 줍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laughs> 맞아요. 어디 있지?
<laughs> 어, 저, 저쪽에도 하나 있네요.
이걸 어디 갔지?
저쪽에. 예, 저쪽에도 하나 떨어져 있고.
아, 그러네. 저기 하나 있네.
아무튼 예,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거 제가 자꾸 빗도변하는데 진짜 변명이 아니라 아까 전에 이 토-, 총을 쏘다가 잼 걸렸잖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딱 해가지고 빼시고 탄창 다시 끼고.
어, 어, 뺀 다음에 탄 털고 다시 꽂고 다 그거거든.
이거는 이거는 리얼리티야.
근데
아, 이거는 시간이 걸려도 돼요.
맞아. 솔직히 시간 기록의 의미가 없어.
의미 없어요.
저게 일 분 지나가면 게임 오버거든. 근데 일 분 내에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재밌고 만족스럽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에어 건에 그 빨리 쏴가지고 그 뭔가 경기 기록 재는 그, 어, 그 감성이 아니야.
그쵸 그쵸 그쵸. 게임하는 느낌이 아니야. 예.
이거는 진짜 이게 이제 감성.
감성 감성.
거기에 집탄율도 완벽합니다.
괜찮아요. 어, 엄청나요.
진짜 이 정도면은 엄청나요.
가스건인데.
가스건인데.
와.
아, 그리고 오늘 왕구님 오셨으니까 뭐 특별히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저는 우리나라의 에어소프트건 규제가 상당히 심합니다.
네네네.
진짜 심해요.
아, 그렇죠. 엄청 심하죠.
엄청 심해가지고 규제가 심하니까 많이 안 했던 마이너한 장르였단 말이에요.
음,
마이너한 좀 취미였는데 우리나라 경기장도 거의 없잖아.
그렇죠.
제가 지금 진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경기장을 진짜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게 좀 활성화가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됐으면. 음, 네.
아무튼 저희 정말 재밌게 놀았고요. 저 또 다른 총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왕구님은 또, 또 다른 총 뭐 한번 하시겠어요?
네. 다른 총이요? 아, 여기 있는 총 지금 다 쏘고 가고 싶은데.
네.
아, 근데 좀 덥긴 하네.
<laughs> 아, 여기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어, 예, 너무, 어, 너무 덥다.
<laughs> 지금 땀이 줄줄 나.
야, 빨리 집에 가야겠다.
어. 아, 근데 여기 완전 천국이에요.
천, 예, 천국입니다.
음.
아무튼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 모두 모두 빠염!
안녕.